다음 세 수의 대소를 비교하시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어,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성질을 이용해서 밑이 일보다 클 때는 대소관계와 대소관계가 진수나 밑에 대소관계대로 되잖아요. 자, 그리고 밑이 영과 일 사이에 있을 때는 반대로 된다는 성질을 이용해서 대수관계를 비교해 보면 되겠죠. 자, 그럼 십일 번의 일 번은 밑을 뭐로 바꿔볼까요? 네, 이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자, 십육은 이의 네 제곱이고 요 네 제곱근은 사분의 일 제곱이라서 자, 첫 번째 건 정리하면 이가 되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것도 또한 안에 사를 이의 제곱으로, 그리고 어, 요거 세제곱근은 삼분의 일 제곱으로, 그 다음 제곱이니까 제곱으로 정리하면 자, 두 번째 수는 이의 삼분의 사 제곱으로 정리가 될 거고요. 그 다음 요 친구는 이의 역수죠. 그래서 이의 밑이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이렇게 바꿔서 보면 곱해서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보면 되겠습니다. 밑이 지금 이기 때문에 지수가 크면 커지는 거겠죠. 그래서 지수가 가장 큰 건 여기가 되겠네요. 얘가 가장 크겠고요. 가운데 것. 그 다음 지수가 큰 거 여기가 두 번째로 큰 거고, 그 다음 여기가 제일 작게 되겠죠. 네, 이렇게 대소관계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자, 두 번째는 로그 함수에 이제 생각해 보면 얘도 똑같이 대소관계 비교하면 되는데 밑이 이분의 일이라는 거에 예, 조심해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 지수를 위로 올려보내면요. 이렇게 올려보내면 로그 이분의 일에 오분의 일의 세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로그 밑은 이분의 일이고 오분의 일을 세제곱하니까 백이십오분의 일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수도 요 앞에 있는 이를 요 삼분의 일의 제곱으로 올려보내면 자, 로그 이분의 일에 삼분의 일의 제곱으로 올라가니까 구분의 일이 되겠죠. 네. 그 다음 얘도 세 번째 수도 세 번째 수도 마이너스 일을 위로 올려보내면 로그 이분의 일에 사의 마이너스 제곱은 사의 제곱은 십육인데 마이너스니까 역수 취해주면 되죠. 네, 십육분의 일이 돼요.
자, 그런 다음 대소관계 비교하려면 자, 가장 큰 수 백이십오분의 일, 구분의 일, 십육분의 일 중에 가장 큰 수는 네, 구분의 일이 되겠죠. 가장 크지만 밑이 영과 일 사이에 있기 때문에 얘가 가장 작은 게 돼요. 그래서 가운데 수가 가장 작겠죠. 자, 그 다음 거꾸로 어, 진수가 가장, 가장 작은 백이십오분의 일인 경우에는 얘가 진수가 가장 작기 때문에 거꾸로 가장 큰 수가 돼요. 가장 큰 수. 그래서 얘가 가장 크고 첫 번째 게 가장 크고 그 다음 얘가 가장 작고 얘가 중간이 된다. 왜냐하면 밑이 영과 일 사이에 있기 때문에 대소관계가 반대가 되기 때문이죠. 그 다음 십이 번은 역시 x값이 정해졌을 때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는 문제인데요. 자, 얘도 밑이 일보다 크냐 영과 일 사이에 있냐에 따라서 잘 구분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은 밑이 삼이기 때문에 일보다 크죠. 네, 그래서 요거 지수의 최소값이 음, y의 최소값이 되고 지수의 최대값이 최대값이 돼요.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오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 꼭지점을 구하기에 플러스 구와 마이너스 구를 해주면 지수로 나타낸 그 식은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그 다음 여기 계산해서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얘는 아래로 볼록한데 꼭지점이 삼, 마이너스 사가 된다는 거고요. 주어진 정의역이 영에서 사까지이기 때문에 삼일 때, 이일 때, 일일 때, 영일 때, 사일 때. 네, 영일 때부터 사일 때까지 보면 x가 삼일 때가 최소값 마이너스 사를 가질 거고요. x가 영일 때 여기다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의 제곱 구에서 사 빼니까 오가 되겠죠. 오로 최대값을 갖겠죠. 자, 그러면 x가 영일 때 지수가 오가 되니까 삼의 오제곱이 최대값으로 이백사십삼이 최대값이 되고요. 자, 그 다음 x가 삼일 때 지수가 마이너스 사로 최소값이 되니까 삼의 마이너스 사제곱, 즉 팔십일분의 일이 되겠죠. 얘가 최소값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로그 함수입니다. 밑이 영과 일 사이에 있기 때문에 요 진수의 최소가 될 때 실제 y는 최대가 되겠죠. 반대로 된다는 거죠. 자, 그럼 먼저 진수의, 진수의 최소와 최대를 구하기 위해서 꼭지점 구해야 되겠죠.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사가 있어야 되고요. 플러스 사 해주고 원래 있던 사를 써주면 자, 이렇게 묶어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쓸 수 있고 플러스 팔이라서 주어진 진수에 주어진 함수는 위로 볼록하고 꼭지점이 이 팔이네요. 근데 x의 범위가 영에서 사까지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가 이면 일, 영, 이, 삼, 사 이렇게 돼서 x가 영일 때 여기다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 플러스 팔로 주어진 진수는 사로 최소가 돼요. 자, 얘가 최소가 된다는 건 실제 y값은 최대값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진수가 사가 될 때 y는 로그 이분의 일에 사가 되고 요건 이의 마이너스 제곱 앞으로 오니까 로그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에 이의 제곱이라서 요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최대값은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또 x가 이가 될 때 어, 진수가 팔로 최대가 돼요. 그럼 거꾸로 주어진 함수 y는 최소가 될 건데 그때 최소값은 y는 로그 이분의 일의 팔이 되기 때문에 요것은 로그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의 세제곱이어서 마이너스 삼이 최소값이 되고 마이너스 이가 최대값이 됩니다. 자, 십삼 번 문제는 어, 절대값 씌워진 오엑스 마이너스 이십오가 k가 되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 k값의 범위인데요. 먼저 선생님이 y는 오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십오의 함수를 왼쪽에 한번 그려봤어요. 자, 얘는 y는 오엑스의 그래프, 즉 지수함수면서 밑이 일보다 크니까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이런 지수함수죠. 얘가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십오만큼 평행이동했기 때문에 점근선이 y는 마이너스 이십오가 되면서 이렇게 위로 증가하는 함수 왼쪽에 그려놨어요. 보이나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증가함수다. 자, 그런데 여기에 절대값이 씌워지게 되면, 이렇게 절대값이 씌워지게 되면 어, x축 아래에 있는 부분을 위로 올려주면 돼요. 그래서 빨간색으로 표시해 볼게요. 음. 자, 먼저 마이너스 이십오였던 점근선이 이십오에서 이렇게 점근선이 y는 이십오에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아래에 있던 부분이 이제 x축에 대칭되는 거예요. 요 아래에 있던 부분이 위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값 붙은 함수는 x축 아래에 있는 걸 이렇게 위로 올려주고 이렇게 나머지는 그대로 그리는 요 빨간색 그래프가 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x의 오의 x제곱 마이너스 이십오의 절대값이 k가 된다는 건 요건 y는 오의 x제곱 마이너스 이십오의 절대값 함수랑 y는 k라는 어, x축에 평행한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때를 찾는 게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빨간 그래프에다가 선생님이 y는 k라는 선을 이렇게 그어볼게요. 음, 보라색으로 그어볼까요? 자, 그럼 여기 이렇게 그었을 땐 두 점에서 만나죠? 두 점, 두 점, 두 점, 두 점, 두 점 하다가 자, 여기가 될 때는 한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이때는 근이 하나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k가 이제 여기 이십오가 될 때도 만나지 않고, 아, 한 군데서 만나고 이십오보다 클 때도 한 군데서 만나죠. 그래서 요 k 값이 이십오보다 클 때랑 그 다음에 k가 영일 때는 한 점에서 만나요. 그래서 실근이 한 개죠. 그렇지만 k가 영보다 크면서 이십오보다 작을 때는 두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갖는다라고 이렇게 그래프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십사 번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차 부등식이 영보다 크다가 성립해야 된대요. 자, 그러면 이 차 부등식이 영보다 크다가 성립하려면 사실 x축이면 x축보다 이렇게 항상 위에 있어야 영보다 크다가 모든 실수에 대해 성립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려면 이 조건은 a가 양이면서 판별식 t가 영보다 작다 조건을 만족하고요. 자, 반대로 이 차 부등식이 영보다 작다를 모두 만족하려면 자, x축보다 아래에 있는 이런 모양 함수가 돼야 돼서 이럴 때는 a가 음이고 판별식 t가 음이다 라는 조건을 만족해야 돼요. 자, 그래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차 부등식 영보다 크다가 성립하도록 되려면 이미 x제곱 앞에 일이라 양수죠. 그래서 얘는 판별식만 보면 돼요. 판별식 t가 영보다 크다가 성립하면 되는데요. 지금 x의 계수가 짝수기 때문에 짝수 판별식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이 요거죠. 음, x의 계수를 이로 나눈 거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자, 얘가 영보다 음, 작으면 되죠. 부등호 반대로 했네요. 자, 그러면 얘는 음, 로그를 하나의 방정식처럼 보면 이렇게 치환해서 이렇게 보면 되죠. 자, 곱해서 삼 되고 더해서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건 이렇게가 되니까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돼서 x는 네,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가 되고요. x가 로그 이의 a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바꿔주고요. 자, 일은 로그 이의 이예요. 삼은 로그 이의 팔이죠. 자, 로그 이 다 같이 없애주면 a는 이와 팔 사이에 있다. 자, 또한 a가 진수랑 영보다 큰데 이 조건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추가로 더 생각하지 않아도 되고요. 자, a는 이보다 크고 팔보다 작다로 풀 수 있겠습니다. 자, 십오 번 문제는 공장에서 생산되는 보조 배터리의 불량률이 십이 점 팔 퍼센트래요. 처음에. 그러면 십이 점 팔 퍼센트는 계산할 때 백으로 나눠주기 때문에 영 점 일이팔로 보면 되겠죠. 네. 근데 매주 불량률을 절반으로 감소시킨대요. 그럼 한 주가 지났을 땐 이분의 일 곱하고 이 주가 지났을 땐 이분의 일 곱하고 계속 주수만큼 이분의 일 곱하겠네요. 절반이 되니까. 자, 그런데 보조 배터리의 불량률이 처음으로 영 점 일 퍼센트 이하가 된대요. 자, 영 점 일 퍼센트는 백분의 영 점 일이기 때문에 백으로 나눠줘서 영 점 영영일이 되겠죠. 이렇게요. 자, 초기의 불량률 영 점 일이팔이었는데 일 주가 지나면 이분의 일 곱해지고 이 주가 지나면 이분의 일 또 곱해지고 계속 곱해주니까 자, 몇 주 후에, 즉 n주 후에는 이분의 일을 n번 곱한 게 불량률이 되겠죠. 자, 이 불량률이 영 점 일 퍼센트, 즉 영 점 영영영일 이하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표시해주면 되겠어요. 자, 양변에 천 곱해서 백이십팔, 영 점 일팔이 백이십팔로 되고요. 우변은 일이 되겠죠. 양변을 또 백이십팔로 나눠주면 이렇게 돼요. 자, 또 백이십팔은 이분의 일의 칠 제곱이죠. 얘는 숫자 칠이고요. 얘는 n이에요. 자, 밑이 영과 일 사이에 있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반대가 돼서 n은 칠보다 크거나 같다. 즉, 칠 주 후에는 불량률이 영 점 일 퍼센트 이하가 된다. 그래서 칠 주 후다. 이렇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